안녕 얘들아 나 유튜브 출연하러
야, 내 던진 거야.
자,
간다.
나도 유튜브 찍어서 많은데.
엄마 나 TV 나왔어.
편집을 직접 해?
하지 직접.
직접 하지 누가 해줘? 나 안.
야 그럼 누가 해줘?
아, 나 편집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자막 그냥 테스트하면 돼.
편집 나도 나도 했는데 좀. 야야야야야.
아니 나도 찍어둔 건 많어.
어디
어디
유튜브 출연. 축구공 어디 갔어? 와 대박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함께 가서 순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출연하러 갑니다.
유튜브 출연.
빠바바바바.
눈뽕!
아, 잘못빙입니다 여러분. 대피하세요. 뒤에 누군가 어디 갔어? 축구공은 여행을 떠났다고 합니다. 잘 찾아보시겠다. 내가
여기 숨어야 되겠다.
내가 성인. 나 비정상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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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 야, 저 이거 타고 가다 못본 척하다가 자, 여기 난폭한 목소리는 잘라주시고요, 네.
여기 너무 미친. 아 이거 이거는
자, 옆에서 이렇게 미치는 분은 자전거로 이렇게 박으셔도 돼요.
뭐 하는데? 이거는 편집해줘.
편집 편집 할, 할 거야.
오, 직접 마이크까지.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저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까비.
야, 아까 네가 민지 때린 적 없잖아.
여러분!
야 어차피 얼굴 나면
여러분! 한 대라도 맞으면 정당방위로 쳐도 됩니다. 잠깐 저는 정당방위.
이건 또 잘라야겠다.
너도 나 때렸어. 어, 여러분!
형은 나와도 돼. 어, 어.
다, 다 카메라에
얘들아, 나 유튜브 출연 좀 하고 올게. 기다려. 가자.
유튜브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포입니다. 조민지라는 학생이 저를 패고 있습니다.
때리자! 때리자!
아까 문자 걸리고 싶지 않으면
야, 자전거 튕겼어.
오!
자, 김동환이라는, 김동환이라는 친구가 매우 불쌍하네요. 자, 월 2만 원씩 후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만 원씩 후원이요?
아, 계좌번호는 1, 2, 3, 4, 5, 6, 7, 8이고요.
에?
열심히 후원해줘. 뻥이고요. 열심히 저에게 후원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올라가야 되겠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몇 학년?
아, 우리보다 한 살 적어.
어. 잠깐만. 여러분, 저희 조민지라는 학생 조심하세요. 네. 어떻게 생기냐면 못생겼어요. 지금도 저를 죽이려고 저는
이거는 컷해야 되겠다.
마지막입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뭔데, 쟤? 뭔, 뭔데, 이게?
카메라 니네 찍힌다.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저는 뒤지러 갈게요.
어? 뭐 하는? 참 촬영하네. 촬영하는 당연히 유튜버 촬영을 하지. 생활 촬영.
나 모자이크 처리해줄 수 있어? 카메라 있어?
가능하지 그건. 뭐가 뭐가 가능?
야 근데
모자이크.
모자이크.
어차피 이제 우리 동의 없이 촬영되면 얘 초상권 문제 걸려서 신고하면 돼.
바로 근데 네가 온 거잖아. 이건 조금 이거 신고 안 돼.
어차피 어차피 지워야 돼.
아, 우리 틀딱이야 이제.
아니 아니야 그냥 편집해.
그게 의미가
여러분!
야 아니야 아니야. 그리고 그냥 모자이크 하면 돼.
얘가 유튜브 촬영하는데 이게 신기해가지고 따라다니다니. 우리 이제 틀딱이야.
그래.
나는 맞서 싸울 거야.
얘들아 나만 붙어
안녕.
여기 무대다 무대.
있을게. 너희는 가져.
아!
아주 그냥 해.
아이고, 골프장이야?
야! 야! 같이 경도를 하는 친구들이 보이진 않네요.
그렇네요.
아, 너희들끼리 놀고 나 이거 영상 마지막 어디를 가 너도 같이 놀아야지.
해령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해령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와, 애들이 얘가 유튜브 촬영하는데 신기해가지고 따라다니니까 진짜
Oh my god.
살짝
전화가 왔어요. 전화. 제 친구거든요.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지금 골프장이요.
민지원! 민지원,
아, 여기 그 실, 아니, 실외.
맞아 스무 번 뭐 하는 건데?
네네네네.
스무 번 하자.
앞으로 민지원!
놀자. 아, 그냥 놀자, 오빠도.
동한보. 동한보.
아, 그래.
뭐, 뭐, 케밥까지.
야, 이거 내전 많이 나와.
야, 오, 5분만. 자, 촬영 중 괴한들이 쫓아옵니다.
아니, 왜 잡냐고? 타임 아니야?
타임 아니야.
아니, 그럼 왜 전화한 건데?
양해를 구한 거였어.
어, 너도 촬영하니?
아니,
너도 촬영하니?
아니, 진짜.
자, 교도소.
이건 좀 너무하잖아요.
진짜 힌트를 양해를 구하셨어야죠. 한 번 더 할까요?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잖아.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너무 없어서 그랬습니다.
반칙쟁이에요, 반칙쟁이, 반칙쟁이.
1라운드 끝. 내가 경찰이니?
야, 우리 이거 합쳐야 될 것 같아.
내가 경찰.
실수로 끝났나 봐.
내가 경찰이니?
푸하하하.
럭키 잡는, 럭키 잡는 모습까지 있다, 여기 있다.